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 나머지정리와 인수분해의 확인 문제 중 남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9번을 보면 고차식의 인수분해 방법으로 풀 수 있는 문제죠. 그래서 상수항에 6의 약수를 대입을 해서 0이 되는 것을 먼저 찾습니다. 그래서 9번 유형을 보면은 x 대신에 1을 넣으면 1 더하기 4 더하기 1이 되어서 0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한눈에. 그러면 주어진 식을 px라고 두면 x세제곱 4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6이라고 하면 이 식에서 x 대신에 1을 집어넣으면 1의 세제곱 4 곱하기 1의 제곱. 자, 여러분들은 직접 풀 때는 px를 따로 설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냥 주어진 식을 px라고 두고 숫자를 대입해서 0이 되는 것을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이 값이 이제 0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려는 p의 x는 x-1의 인수를 갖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나머지 인수를 찾는데 나머지 인수를 찾는 방법은 조립제법을 통해서 찾으면 좀 더 빠르고 편리하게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x세제곱의 계수는 1, x제곱항의 계수가 4, 1, 마이너스 6. 그리고 1을 조립제법을 하면 1은 내려 쓰고 1하고 1하고 곱해서 4 더하기 1은 5, 1 곱하기 5, 1 더하기 5는 6, 1 곱하기 6을 해서 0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 0은 나머지고 x제곱 5x 플러스 6이 몫이죠. 그러면 주어진 다항식은 x-1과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으로 인수분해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보니까 6은 2, 3은 6 플러스 플러스 하게 되면 두 개 더해서 5 곱해서 6이 되니까 인수분해가 한 번 더 되죠. 그래서 x-1, x 플러스 2, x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 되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주어진 빈칸에는 1, 2, 3을 쓰면 되겠습니다. 10번은 2의 약수를 집어넣어 봅니다. 1을 마이너스 1을 한번 넣어 봅시다. 그러면 주어진 식을 p의 x라고 하면 1을 먼저 한번 넣어 봅시다. 1, 3, 그 다음에 1의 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1 마이너스 2를 하면 1, 3, 1 다음에 5죠. 그래서 이거 0이 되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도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세제곱과 x의 계수, 즉 홀수 계수가 부호가 서로 다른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1의 4제곱 3 곱하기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자, 이걸 풀어보면 1 마이너스 3 플러스 1 플러스 3 마이너스 2가 되어서 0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주어진 다항식이 조립제법에 의해서 두 번 인수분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4차항의 계수가 1, 3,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죠. 자, 그리고 1을 넣었을 때 먼저 1, 4, 1, 4는 4, 두 개 더해서 5, 1하고 5를 곱해서 마이너스 3 더하기 5는 2. 그렇게 해서 나누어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다시 한 번 더 주어진 1, 4, 5, 2라는 것은 x세제곱 플러스 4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2가 x-1로 나누었을 때의 몫에 해당이 되는데, 이 몫이 다시 조립제법을 하면 마이너스 1로 조립제법을 한 번 더 해봅시다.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0이 되었으니까 1, 마이너스 1 두 개 더하면 3, 마이너스 3 두 개 더해서 2, 마이너스 1하고 곱해서 마이너스 2, 그리고 보니까 2 마이너스 2는 0이 되죠. 그래서 두 번 나누어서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제 이 남은 1, 3, 2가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러면 주어진 다항식은, 즉 p의 x라는 것은 x-1로 나누어 떨어지고 x 플러스 1도, 그리고 남은 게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가 되었죠. 그리고 보니까 이것은 다시 한 번 더 2, 1 인수분해 되죠. 그래서 인수분해 되는 것을 다시 찾아보니까 그래서 이 남은 몫은 다시 1하고 2 인수분해가 되죠. 플러스 플러스 1, 1 하면, 그래서 최종적인 인수분해를 해보면 결과가 x-1, x 플러스 1, x 플러스 1, x 플러스 2가 되죠. X 플러스 1이 두 개이므로 우리가 정리를 하면 x-1, x 플러스 1의 제곱, x 플러스 2로 인수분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빈칸에는 1, 1, 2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두 문제는 고차식의 인수분해 방법으로 익혀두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나머지정리와 인수분해의 정리학습 부분으로 앞에서 공부한 내용을 한 번 더 복습해 보겠습니다. 다항식 연산에 대한 성질은 세 다항식 ABC에 대하여 교환 법칙은 A 플러스 B와 B 플러스 A의 결과가 같고 AB와 BA의 결과가 같다. 즉 순서는 상관이 없다는 거죠. 두 번째, 결합 법칙은 AB를 먼저 계산하고 C를 한 거와 A에다가 BC를 먼저 계산한 결과는 같다. AB 곱하기 C와 A 곱하기 BC의 결과가 같다. 즉 결합에서 어떤 것을 먼저 계산한 거와 계산한 결과는 순서에 관계없더라는 거죠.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은 나누는 법칙이죠. A에다가 B 플러스 C를 한 것은 A에 곱하기 B를 하고 A에 곱하기 C를 한 거를 더한 것, 그 다음에 A 플러스 B의 C도 마찬가지죠. 분배 법칙은 괄호를 벗겨내는 법칙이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곱셈 공식에 대해서 한 번 더 복습을 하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완전 제곱은 각각의 제곱의 합에다가 서로 두 개씩 곱한 결과에 두 배를 하면 된다. 이렇게 익혀두면 되겠습니다. 2AB, 2BC, 2CA. 그 다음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한 것은 앞에 거 세제곱에다가 3배의 앞에 거 제곱 뒤에 것, 3배의 앞에 거 뒤에 거 제곱 플러스 뒤에 B의 세제곱 이렇게 익혀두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B의 세제곱은 여기에 B가 마이너스로 나타나 있죠. B가. 그래서 위의 식에서 B 들어가는 부분에만 마이너스가 있으면 됩니다. 단 B제곱은 마이너스의 제곱은 플러스이기 때문에 세 번째 항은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B에 대한 홀수항의 부호만 마이너스다 이렇게 익혀두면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곱셈 공식은 a 플러스 b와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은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이더라. 그 다음 a 마이너스 b는 안에가 플러스가 된다. 이렇게 익혀두면 되겠습니다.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 이런 곱셈 공식은 모두 외워두는 게 편리하겠습니다. 나누어지는 다항식 a는 나누는 다항식 b 곱하기 몫에 해당되는 q 더하기 나머지 r이 되는 식이 성립한다. 그래서 r은 상수이거나 또는 b의 차수보다 낮다. 왜냐하면 차수가 같거나 더 크면 b로 다시 한 번 더 나눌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눗셈의 원리는 나눗셈 식에 대한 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A는 BQ 플러스 R에 관한 식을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나머지정리와 인수분해에서 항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먼저 배웠는데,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의 식이 등식으로 항상 x라는 이 미지수에 관계없이 성립하는 것을 항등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교과서대로 한 번 더 알아보면 주어진 다항식이 x에 대한 만일에 항등식이기만 하면 각각의 계수가 서로 같다. x제곱은 x제곱, x는 x, 상수항 상수항끼리 같다. 또는 각각의 계수가 같으면 이 두 다항식은 같은 다항식이다. 항상 등식이 성립한다. 그래서 이것을 항등식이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미정계수법은 정해지지 않은 계수를 찾아내는 방법이죠. 그래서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미지의 계수를 정하는 방법, 즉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모르는 계수를 찾아내는 방법이 미정계수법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정리라는 것은 x에 대한 다항식 px를 1차식 x-알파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r이라고 하면 바로 x 대신에 알파를 넣은 p의 알파가 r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고차식의 인수분해하는 데 이용을 하면 인수분해가 쉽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인수정리가 있는데 x에 대한 다항식 px와 좀 전에 나머지 정리와 연관해서 알아두면 좋습니다. X에 대한 다항식 px와 1차식 x-알파에 대하여 만일에 알파를 x 대신에 넣어서 0이 되기만 하면 px라는 다항식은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다. 또는 x-알파의 인수를 갖는다. 두 번째, p의 x라는 다항식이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지기만 하면 x 대신에 알파를 넣으면 0이 된다. 왜? 나머지가 없기 때문에.
다음은 인수분해 공식에 대해서 한 번 더 공부를 해보면 앞에서 곱셈 공식을 공부를 했었죠. 곧 곱셈 공식이 인수분해 공식이고 인수분해 공식이 곱셈 공식이라는 것을 순서만 바꾼 것을 보면 알 수 있겠죠. A제곱, B제곱, C제곱 각각의 제곱의 합에다가 각각의 두 개씩 곱한 거에 두 배를 한 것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완전 제곱 꼴이더라. 제곱의 꼴이더라는 거죠. 그 다음에 A 세제곱, 3A제곱 B, 3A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고, 그 다음에 거는 부호만 B의 아까 앞에서 이야기를 했었죠. B의 홀수 항만 마이너스더라. 그러면 위의 식의 A 플러스 B 대신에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넣은 것과 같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공식은 두 개지만 하나처럼 우리가 생각해서 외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A 세제곱, B 세제곱도 마찬가지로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과 같이 관련해서 외워두면 편리합니다. 왜냐하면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넣으면 0이 되니까 A 플러스 B라는 인수가 하나 있죠. 그리고는 이제 나머지는 모르면 조립제법을 해도 됩니다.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A 마이너스 B일 경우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나머지정리와 인수분해의 확인 문제와 정리학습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